어, 조명 장치나 아니면 이게, 이게 그 손건, 손전등 이런 것들, 아니면 대공방어망 이런 부분들, 또는 자전거의 조명 이런 것들, 아니면 군 부대에 있어서 조명으로서 주변을 밝힐 때 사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어, 제가 이제 에이사 레이더 전파 쏠 때도 보면은 주된 어, 전기가 있고요. 전 주된 전파가 있고 양쪽을 부목 현상을 대주면은 멀리 간다고 했죠. 이 원리를 사용하는 겁니다. 가운데에는 보다 어, 전력이 많이 공급됩니다. 네, 보다 많이 공급되고 중심되는 하나의 하나의 어떤 저, 저 전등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전등의 크기를 뭐 엘이디 등이다 그러면 엘이디 이렇게 조명 이게, 이게, 이렇게 렌즈가 있잖아요. 구, 구경을 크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별로 마음대로 할 수 있습니다. 한 개가 됐든 두 개, 세 개 됐든 중심되는 게 나가고 나머지는 그래서 옆에 보조하는 식으로 부목 현상을 대주는 식으로 하면은 예, 멀리 갑니다. 멀리 갑니다. 예. 또는 전류양을 서로 틀리게 해가지고 이쪽 가운데 쪽으로 전류를 몰아주거나 굵은 전선을 사용하는 거죠. 이쪽에다가 약한 전선을 사용하면 그렇죠. 부목 현상 주대계에서 한쪽으로 이렇게 힘을 몰아주는 구조가 되겠죠. 또는 이거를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넓게 한 개가 한 개에 한 개를 쭉 나가게 할 수도 있고, 대공방어막에 전파포, 전기포를 하듯이 동심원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직선으로 쭉 줄 수도 있다고. 그럼 레이저포처럼 열을 전달해서 격추시킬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중첩해서 이렇게 해놓으면 그걸 가지고 열이 이렇게 빛의 산란천, 산란 현상처럼 누전 현상이 전파 이렇게 일어나가지고 인공 번개를 만들어 하늘을 태울 수 있다. 그걸 지나가는 모든 비행체 드론을 한꺼번에 전기 감전시켜서 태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높은 열이 일어납니다. 번개가 높은 열이 일어나듯이 거기서 높은 열이 순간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걸로 이제 대공방어망, 비행체 탑재해서 공격할 수도 있고 여러 플랫폼 비행기에서 비행체에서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해서 쏴줄 수도 있어요. 수십 대, 수백 대, 수천 대를 배치하면 그 하늘을 완전히 태워버리거나 상대방의 특정 지역을 지나는 모든 비행체를 태워버리는 이게 가능합니다. 각도를 조절해 준다는 개념은 저에게서 나왔는데, 전파의 각도를 조절해 준다. 전파의 각도를 이렇게 하나의 주된 것에서 양쪽에 좀 부목 현상을 일으켜 줄 수도 있고 가깝게 붙여놓으면 공중에서 새롭게 전파가 형성이 된다. 각도를 이렇게 부딪히게 중첩되게 해놓으면 인공번개 현상을 누전 현상 일종의 형상, 인공번개 현상이 일어나서 하늘을 뭐 이렇게 이엠피 폭탄처럼 해서 뒤덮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조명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각도를 조절해 가지고 넓게 조명, 조명의 각도를 이렇게 어, 조명 하나가 중심되는 게 있고 나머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옆 넓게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스위치 누르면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면은 이렇게 각도를 넓게 조절할 수 있죠. 이 부목 현상, 주된 전등이 하나가 있고 전, 이렇게 빛이 나가는 이 부목 옆으로 이렇게 펼쳐주면 좁혔다가 펼쳐주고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조명등을 만들어. 대공방망할 때 넓게 펼 수도 있지만 부목 현상을 일으켜서 가운데 있는 빛을 이렇게 받쳐주는 보자 형태가 되겠죠. 부목 현상을 이렇게 멀리 나가도록 그런 식으로도 각도를 만들어 회사별로 마음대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하늘의 대공방어막이라든지 자동차 서치라이트 할 때도 각도를 조절해서 넓게 해주고 아니면 좀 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좁혀주면 이렇게, 이렇게 부목 현상이 나서 자동차 불빛이 멀리 전조등 할 수 있겠죠. 이 방식으로. 그래서 근데 주택에 나가는 전류는 좀 더 전선의 두께를 두껍게 만들어서 많이 전류가 흐르게 해주고 약간 보자 형태로 나가는 건 좀 적게 흔들어주면은 뭐 전류도 아낄 수 있고, 아니면 뭐 양쪽 다 세게 만들어 주셔도 상관없고요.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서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하는 조명등 이런 것이 방 안의 전기도 그렇게 만들어 놓을 수 있고, 각도를 조절해서 넓게 펴지게 한다든지 뭐 이렇게, 아니면 집안에서 연구할, 집안에서 어떤 특정 연구 목적으로 이렇게 집중돼서 빛을 조사할 때도 그런 형태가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레이저 무기를 만들 때도 역시 똑같이 이 각도를 조절해 갖고 한 중심되는 게 레이저 쏘는 게 있고 부목 현상을 이렇게 쏘면 레이저 무기가 어떻게 되죠? 그래서 멀리 가죠. 사거리가 멀리 가고 보다 강력한 열이 전달되겠죠. 붙여놓으면 공중에서 레이저가 그렇죠. 서로 어, 제 평균 열을 따라 간섭 현상을 일으키면서 새로운 파동을 일으키면서 강하게 쏘는, 직선으로 쏘는 겁니다. 레이저 무기가 강하게 쏘면 푹 뚫고 나가죠. 그러네 넓게 쏘면 구경을 이거를 추진 구조를 만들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레이저나 적외선을 가지고 이게 추진 구조를 만들 수 있다. 적외선 전파를 이렇게 서로 공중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서로 부딪혀 갖고 이렇게 구경이 크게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조명처럼. 그러면 추진이 된다고. 이거는 뚫고 나가는 총알이 되는 거고, 집중기 레이저의 구경을 이렇게 좁혀 놓으면 뚫고 나가는 총알이, 넓혀 놓으면 추, 비행체를 추진하는 추진 구조가 된다. 이걸로 적외선을 가지고도, 적외선 열을 동반하죠. 적외선을 가지고 비행체를 추진하는 추진구조. 레이저 무기는 이제 일종의 빛이 보이니까 아무래도 저 불꽃이 일어나지 않겠어요. 비행체 추진 구조에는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 레이저 무기 자체도 어, 일종의 이런 식으로 구경을 어, 넓혀 놓거나 좁혀 놓거나 이런 식으로 조명처럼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럼 넓은 지역을 동심원처럼 전파포처럼 동심원을 커버하거나 뭐 전력이 세기면 세면 다 걸리겠죠. 그것도 이렇게 회사 내에 이제 들어오는데 <laughs> 레이저가 있다. 레이저가 있는데 넓게 펼쳐놓으면 그 공간 전체를 물샐 틈 없이 레이저로 어떻게 도배를 해놓거나 <laughs> 중간을 좁혀갖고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크게 만들어 놓으면 그래서 강하게 타버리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뭐 이걸 가지고 감지 장치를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넓게 레이저를 넓게 퍼뜨려 갖고 조명등 퍼뜨리듯이 넓게 미세한 조명의 전력을 세게 약하게 하고 넓게 펴놓으면, 그렇죠. 감지 장치, 이것이 보안 장치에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보안 장치를 만들 수 있습니다. 레이저 무기를 가지고도 보안 장치를 만들 수 있다. 레이저 포인트처럼 집중해주면 멀리도 어, 그쪽 집중해주는 식으로 들어가면 공격 무기가 될 수 있고 보다 멀리 예, 그것을 어, 볼 수 있다. 조명도 이런 식으로 해갖고 집중해가지고 멀리 보낼 수 있고 각도를 넓혀갖고 넓게 할 수도 있고, 기존에 이미 나와 있지만 이런 것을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끔 인위적으로 해갖고 대공방어망을 사용하거나, 아, 그 다음에 이제 보다 멀리 나가게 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해요. 자동차 전조등 같은 데 사용해가지고 보다 멀리 이것을 나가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서 전력을 서로 차별을 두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걸 가지고 어, 부목 현상을 일으켜 주거나 보다 멀리 나가게 하거나 강하게 빛이 발생하게 하거나 대공방어망에도 도움이 된다 라는 것을 말씀. 이런 기술 구조를 가지면 제 기술 지적재산권을 침해하는 부분이다. 자동차 전도등이라고 합시다. 대공방어망이라고 합시다. 예, 중심되는 것은 그래서 전력을 좀 많이 이렇게 배치해서 전력선을 튼튼하게만 굵은 걸 넣어주고, 그다음 나머지는 나머지는 약한 것을 넣어주면 부목 현상을 일어나서 멀리 직선으로 가고 동심원 쪽으로 퍼지게 만들어 놓으면, 예, 이렇게 빛을 이렇게, 이렇게 조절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각도를 조절하는 조명등이에요. 대공방어망이 될 수도 있고 전조등이 될 수도 있고, 한 개나 두, 한 개나 두 개나 세 개를 한 개나 두 개나 세 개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라 놓는 거죠. 여기를 아, 그렇죠. 아, 각도를 조절해 가지고 중심되는 것조차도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로 쭉 집성, 집중해서 보낼 수 있고, 중심되는 것조차도 각도를 좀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서 옆으로 퍼지게 만들어주면 넓은 지역을 커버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자동차 전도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기존의 자동차 전조등도 뭐 이렇게, 이렇게 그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전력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서 조명등을 만든다든지, 예, 이렇게 해서 각도를 인위적으로 스위치 누르면 각도를 딱 조절된다든지 이런 이런 부분에 전, 전조등은 없는 <laughs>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전조등도 될 수 있고 뭐, 뭐 이런 식으로 만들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전선의 굵기를 틀리게 해서 전선을 서로 전력량을 틀리게 배치할 수도 있고요. 나머지는 중심되는 것이 이게 그 중심되는 걸 보좌해주는 그런 조명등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아, 넓은 지역을 전파 공격기다. 전막이 아니면 레이서, 에이사 레이더 같은 무기다. 전기 공격기, 전파를 만들어서 공격하는 이런 공격기가 지상에 있을 수도 있고 대공방어. 넓은 지역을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커버를 해서 감지하는 형태로 만들어 놓을 수도 있고 집중적으로 그것을 각도를 좁혀가지고 공격하는 무기를 만들 수도 있어요. 또는 그것을 중첩해서 쏴가지고 인공번개를 퍼뜨려서 하늘식도 만들 수, 열, 뭐 하늘에 열로 덮이겠죠. 적외선 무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에이사 레이더처럼 전파, 이렇게 일반 그렇게 일단 전파 무기처럼 적외선을 특정 파장을 만들어 가지고 어, 그걸로 이렇게 공격기로 에이사 레이더처럼 특수하게 적외선만을 강하게 만들어서 강하게 형성하여서 어, 전파 무기로서 대공방어로 생각, 비행체 탑재해서 열을 열을 강하게 나타내는 것이 적외선이니까 그걸 비행체를 뜨거운 열을 드론, 많은 드론 대수를 갖다가 어, 파괴한다든지 적외선을 갖다가 이렇게 에이사 레이더처럼 만들어 레이더 공격하는 것을 전파 무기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할 수 있다. 지상을 태울 수도 있고 땅굴 밑에 지하 시설을 통과해서 어, 태울 사람을 태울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런 식으로 만들면 제 기술 구조를 침해하는 것이 되십니다. 적외선을 출력량을 높여서 뭐 이렇게 공기층, 수소나 산소 이온, 이온화시킨다. 전리층처럼 전리층을 형성하는 것은 그렇죠. 적외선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적외선의 양의 출력을 높여놓으면 그렇게 돼요. 적외선은 이렇게 적외선 자체를 이렇게 동심원 그리듯이 넓게 할 수도 있고 좁혀갖고 레이저 무기로도 만들, 레이저 무기처럼 열을 강하게 발산시켜주는 것이 될 수도 있고, 형태는 중심되는 것이 들어가고 나머지 보좌하는 형태로 들어가서 부목 현상을 나타내서 하거나 그것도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그 새로운 형태의 적외선 무기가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비행체에 탑재해 놓을 수도 있고 지상에서도 할 수 있으며 자동차에 실어놓고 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물을 끓이는 데도 사용할 수 있고, 물을 끓이는 데로 사용하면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한다는 것을 말씀. 적외선으로 물 끓인 거 봤습니까? 못 봤죠. 아, 적외선을 가지고 수소, 산소를 뭐 추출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런 방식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여튼 뭐 조명을 이제 이 각도를 조절해서 어 조명의 어떤 특정 목표를 집중시켜 주거나 또는 그것을 보좌하는 형태로 만들어 전력선을 굵기를 틀리게 해서 조명을 각각 어, 해놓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런 형식으로 어, 방 안의 전등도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방 안의 전등은 이제 그런 방식으로 만드시면은 제 방식이 되겠습니다. 어, 넓게 퍼뜨려 놓을 수도 있고 좁게 좁혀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부목 현상을 일으켜서 중간 정도로 해서 이렇게 펴드려 그런 조명등, 전조등, 자동차 전조등, 그다음에 뭐 자전거 또는 비행체에서 그런 식으로도 전력 양을 틀리게 할 수도 있고 각도를 조절해서 할 수 있다. 요점을 다시 얘기하자면 중심되는 하나의 빛 렌즈를 나가게 하고 나머지를 약간 전력 양을 좀 틀리게 해서 부목 현상을 일으키는 정도, 중심되는 걸 보좌해 주는 정도로 부목 현상을 쭉 가게 할 수도 있고 합쳐져 가지고 그것을 새로 공중에서 새로운 빛이 형성되게 할 수도 있으며 그것을 좀 렌즈 렌즈 같은 거 좀 좁, 좁잖아요. 작은 걸 짜잘하게 나가지고 사방을 퍼뜨려 주는 현상을 그래서 이렇게 넓게 에, 넓은 지역을 보면서도 중심되는 쪽을 볼 수 있는 두 가지를 같이 결합해서 할 수도 있다. 각도를 조절해서 렌즈의 크기를 틀리게 할 수도 있고 렌즈의 크기를 틀리게 해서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엘이디 전등이다 그러면 렌즈의 크기를 틀리게 할 수 있습니까? 있죠. 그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뭐 적외선이나 레이저를 가지고도 구경을 이렇게, 이렇게 에너지.